교육자로 크게 발전하려면 과목 선택이 중요합니다. 초등 때는 두뇌신경망 형성 골든타임, 이 중요한 시기에 암기식으로 시간을 보내지 말고 좌뇌 우뇌 개발과 마음의 근육인 집중력을 강화시키는 훈련을 하면 중고대학에서 모든 공부를 잘할 수 있으므로 본 교육을 지도하는 강사는 크게 발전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같은 우수한 프로그램이 있느냐, 또 믿을 수 있느냐, 모든 것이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됩니다. 본 프로그램은 한자와 초등 영어를 두뇌개발 도구로 활용하는 독창적인 아이디어 발명품으로서 이 프로그램에 맞춰 우리 학생들이 훈련만 하면 한자와 영어는 기존의 어떠한 암기식보다 훨씬 능률적으로 학습되는 것은 물론 좌뇌 우뇌가 개발되고 마음의 근육인 집중력이 강화되어 모든 공부를 잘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. 본 프로그램은 실체가 모호한 기관에서 좋다, 우수하다 이렇게 선전하는 타 교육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모든 것이 과학적으로 증명되었습니다. 본 교육은 아무 곳에서나 가르칠 수 있는 평범한 프로그램이 아닙니다. 오직 본 프로그램의 강사 자격을 취득한 전문 선생님만 지도할 수 있는 특별한 교육입니다. 우리 아이들 모두 영재로 육성시켜 세계를 리드하는 큰 인물로 만들어 봅시다. 감사합니다. 최정수 박사였습니다.